어, 감독님께서 방금 독립적인 영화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 많은 시간을 노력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좀 연결된 이야기라서 일 부를 보지 않으면은 이 부를 사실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다는 느낌이 있는데 그러면 일 부를 보지 않아도 뭔가 충분히 이 부를 즐길 만한 포인트가 있다는 말씀이신지 그 부분 말씀 부탁드리고요.
그래서 이제 원래 계획은 일 부가 끝나면 이 부의 예고편을 뒤에다 붙이는 거였는데 그게 영화 너무 길어지니까 이제 안 됐죠. 이 영화는 앞에 일 부에 대한 summary가 간략하게 있고, 어, 저는 summary 만드는 게 되게 쉬울 줄 알았어요. 금방 만들 줄 알았는데 summary를 어, 열 몇, 열다섯 개 정도의 버전을 가지고 앞에다가, 음, 붙이면서 그 이 summary가 그 이 부 자체를 조금이라도 일 부와 그 짝을 이루고 있는 영화로 보여지길 바랬고, 음, 그래서 일 부에 대한 소문, 뭐 아주 약간의 정보만 있다면 이 부는 음, 봐도 괜찮을 것 같다고 제가 느낄 때까지 이제 계속해서 음, 영화를 편집을 했죠. 뭐 저는 이렇게 얘기하지만, 어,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. 저도.
근데 영화 시작 부분에 또 일 부에 대한 요약이 있기 때문에 그 이 부만 보셔도 아마 이야기가 이어지면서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네, 요 하트 가볼까요? 지금 태리 씨가 한 하트. 네, 좋습니다. 정면, 정면 봐주시고요. 네.